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센터입니다. 자, 제2회 타란툴라 도감 지금 시작합니다. 1회 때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성원이 너무 좋아서 좀 감동 먹었어요, 솔직히. 그래서 좀 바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릴 만한 개체를 뭘로 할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바로 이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요즘에 제가 또 생방을 좀 많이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항상 많이 물어보세요. 기본적으로 키울 수 있는 게 뭘까요? 입문용으로 뭘 키워야 될까요? 라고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딱 부합하는 개체를 빨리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2회 타란툴라 도감 그린보틀블루 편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그린보틀 블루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조금 더 보여드리기 편하게끔 이렇게 작은 통에다가 개체만 따로 옮겨놨습니다. 이 녀석은 제가 예전부터 사육을 하면서 알도 두 번 정도 뽑았었고 좀 제가 좀 애정을 좀 많이 주고 있는 그린볼 중에 한 마리인데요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좀 제가 따로 사육한 지 벌써 5년 정도 된 좀 되게 저랑 같이 함께 오래 오래 있었던 그런 녀석이네요. 이제 여기서 더 이상 부피 성장이나 길이 성장은 없는데 일단 말은 좀 그만하고 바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탈피한 지 좀 오래됐어요. 오래된 이제 할머니인데, 네, 보시면은 이제 등갑이 좀 진한 녹색이고 다리는 진한 파란색이죠. 예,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린보틀 블루라는 이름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이제 그린볼이라고도 부르죠. 그린보틀 블루도 좀 긴가 봐요, 많은 분들이. 그린볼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는 이렇게 아름다운 개체입니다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요, 성장 크기 같은 경우는 한 17 정도까지가 평균 사이즈인 것 같고요. 야생에서는 19cm 정도까지도 자란다고는 이제 그렇게 알려져는 있는데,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딱 느꼈을 때는 17cm 정도가 거의 맥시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제가 그린보틀 블루를 이제 좀 여러분들에게 입문용으로 좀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데 그 이유를 좀 알려드릴게요. 정말 이쁜 거는 둘째 치고요. 이쁜 거는 그 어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. 온순하죠. 먹성 좋죠. 거미줄 많이 치죠. 성장속도 빠르죠. 진짜 얘네들은 모든 걸 다 갖췄어요. 진짜로 모든 걸 다 갖춘 진짜 완벽한 타란툴라 중에 하나라고 봐도 좀 과언이 아닌데, 제가 그래서 그린보틀 블루는 정말로 제 평생 저도 사용 리스트에 항상 추가되어 있을 정도로 정말로 아름답고 재미있는 타란툴라 중에 하나예요. 독성도 그렇게 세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다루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그리고 움직임 자체가 이렇게 막 후다닥 후다닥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그런 애들은 아니기 때문에 되게 여러분들이 이제 핀셋이나 그런 걸로 컨트롤하기도 좀 편하고, 그리고 이제 먹이를 줄 때도 그렇게 사람을 공격할 정도로 예민하거나 그럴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초보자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 강력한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그린보틀 블루는 유체 때와 성체 때의 모습 자체가 아예 다른 타란툴라 중에 하나인데요. 그 모습을 제가 지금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. 진짜 유체 때는요 너무 이뻐요. 뭐 성체 때도 이쁘지만 유체 때 보면은 제가 사진을 한번 구해놨는데 보이시죠 여러분들? 등갑이 진짜 이렇게 황금빛이고요. 그리고 이제 다리는 살구색, 그리고 femur는 파란색, 그리고 엉덩이는 꿀벌처럼 주황빛으로 뭔가가 무늬가 좀 있습니다. 진짜 이쁘죠. 근데 이런 녀석이 이제 커가면서 아쉽게도 이제 등갑은 초록색으로 변하고 이제 다리는 모두 다 파란색으로 변하고, 물론 성체 때의 모습도 아름답지만 유체 때의 모습도 정말 아름다운 녀석 중에 하나거든요. 유체 때가 이제 성체보다 더 아름다운 개체들이 많아요. 이제 그런 녀석들에 대해서도 제가 컨텐츠를 따로 하나 준비는 할 건데, 무튼 지금은 그린보틀 블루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. 그리고 이 녀석들의 학명은 Chromatopelma라는 학명을 가지고 있는데, Chromatopelma라는 학명도 이 녀석만 가지고 있을 정도로 정말 독보적인 타란툴라예요. 학계에 Chromatopelma는 이 녀석 그린볼 한 마리밖에 없을 정도로 진짜 이 녀석을 뭔가 더 능가하거나 이 녀석과 같은 부류로 묶을 만한 그런 타란툴라가 없을 정도죠. 예, 정말로 제가 이렇게 좀 흥분하면서 그린보틀 블루를 찬양하는 데는 여러분들이 사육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. 아, tarancenter 저 새끼가 왜 그린보틀 블루를 이렇게 막 찬양하고 막 이랬는지 키워보면은 아실 겁니다. 진짜로. 네, 얘네들은 유체 때부터 자기 몸만한 먹이도 이제 레슬링하면서 먹을 정도로 정말 먹성 자체도 정말 좋고요. 그리고 막 한 달에 2번 정도 탈피하는 애들도 있을 정도로 정말로 이쁘고 건강하고 튼튼한 개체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브리딩에 관해서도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? 브리딩 사이즈는 15cm 정도 때부터 가능은 해요. 그리고 알이 나오는 개수는 150개에서 160개 정도, 그게 평균이고요. 제가 맨 처음에 첫 브리딩을 했을 때 167마리인가 176마리인가 좀 약간 헷갈리는데 그 정도 나왔었거든요. 그 정도 한 160마리에서 170마리 정도 나오는 개체들은 최대한 산란량은 250마리 정도도 나온다고도 보시면 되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사육 환경에서는 160에서 170마리가 어떻게 보면 평균 수량이 아닌가 싶고요. 임신기간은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서는 한 4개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이제 임신기간을 좀 거치고요. 그리고 브리딩 적기는 여름입니다. 여름 시즌입니다. 지금은 이제 좀 지나갔죠. 이제 우리나라 기후로는 6월달이나 7월달쯤에, 6월에서 7월 사이, 그때쯤에 이제 좀 많이 번식이 잘 되는 그런 온도와 그런 이제 기압, 그리고 습도, 딱 그 정도가 맞다고 보면은 될 것 같고요. 사육 환경은 무조건 은신처는 있어야 되고요. 무조건 은신처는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corkboard라든지 cork tube라든지 이제 유목이라든지 그런 걸 활용해서 얘네들이 거미줄도 좀 치면서 생활할 수 있게끔 좀 약간 울창한 좀 지대를 만들어 주시면 좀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. 타란툴라 사육을 할 때는 그냥 채집통이나 그런 데다가 그냥 막 사육하지 마시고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나름 그 생물에 대해서 습성을 좀 약간 고려해서 만들어 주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. 뭐 물론 그거를 얘네들이 거미줄이나 뭐 흙장난으로 해서 다 뒤덮으면 뒤덮을지언정 일단 바닥재라도 좀 약간 두툼하게 깔아주는 게 좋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나무 밑기둥에 사는 이런 개체들에 대한 특징은 뭐냐면은 흙놀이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. burrow를 하면서 흙을 좀 약간 퍼다 나르고 퍼다 나르고 퍼다 나르고 이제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좋아하는 개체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바닥재는 어느 정도 좀 두툼하게 깔아주시고요. 건강한 취미 생활을 위해서 이제 핸들링은 아무리 순하다고 하더라도 좀 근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제2회 타란툴라 도감 그린보틀블루 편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한번 찍어보고 또 저도 <laughs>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다시 이렇게 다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까먹었던 걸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서 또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하면서 다시 반복 학습을 하게 되고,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좋은 타란툴라가 있고 이렇게 이쁜 타란툴라가 있고 이런 타란툴라가 있다라는 걸 알려드릴 수가 있어서 참 좋은 컨텐츠인 것 같은데 결국엔 자화자찬이 돼버렸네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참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또 역시 이번에도 뭔가 좀 약간 부족했다거나 아쉬웠던 점 피드백으로 이렇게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그 악플을 가져간 피드백은 역시나 이번에도 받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러면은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